먹시미 윤아입니다. 2월 17일 월요일 푸꾸옥 출장 9일 동안 가게 돼가지고 콧감기 목감기 때문에 목소리 완전 갔어. 다녀올 수 있을까? 파이팅! 이름 뭐지? 돈카츠 카레.
15,900원, 14,000원.
와, 비주얼 이게 아니었는데?
근데 치즈카츠는 비주얼이랑 비슷하던데.
헐, 다진 마늘이 이렇게 통째로 들어갔어. 아, 섞어 먹으라는 건가?
응.
그래서 출근 안 하고 바로 가는 게 진짜 제일 좋다.
짐 다 끌고 출근했어야 되면 좀 끔찍하긴 해.
그러니까요. 집 앞에서 리무진 타고 와가지고 바로 집 보내버리니까 너무 좋아. 1일차부터 걱정이다. 신발을 갈아 신기 귀찮아서 옛날에 수배장발을 신고 왔고요. 어, 사람도 없어. 어머, 뭐야, 뭐야? 한국인은 카페인심. 안녕, 안녕. 나 다시 돌아갈래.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잘못 예약했나? 이거 맞아? <laughs> 오, 성공한 부자 같아. <laughs> 그냥 평소에 타던 척해요. 자연스럽게. 이런 거 안 타봤어요? 기사님 없어요? 저 전용 기사님 있으니까요. <laughs> 자연스러운 건. 먹을 건 많은데.
먹을 게 없어.
맞아. 왜 그럴까? 안녕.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해서 뭐부터 먹어야 되지?
방지할 게 없는데?
감자?
커피.
<laughs> 감자. <laughs>
일어나다 벌써 물에 들어갔다.
진짜?
음. 다들 별로인 것 같은 표정인데?
아직 안 나왔어요. 치즈가 왜 안 나와?
나왔어?
안 되겠다. 아, 치즈가 안 나와요. 치즈가 제일 중요한데. 근데 꽤 맛있다. 다 먹을 생각 없었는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칠리 소스 나오니까 이제 자극적이 돼가지고.
칠리 소스 같은 게 있었어? 넣은 거야?
응.
음.
내려야 돼. 반세오 14만 동, 그리고 짜조 11만 동. 짜조가 싱겁죠? 이거 느 엉맘 소스 그건가?
빨리 입안에 안 넣으면 후회한다.
이건 터키 아니야? 조식은 사실 거의 안 먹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거의 못 먹었어, 우리.
맞아. 개맛있어.
너무 배고파서 더 맛있는 거 아니겠지?
아, 개맛있어.
원래 더 맛있는 거겠지?
어머, 어머, 어머. 맛있다. 이거 돼지고기랑 이거 뭐야? 무? 숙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싸먹는 거예요.
맛있는데?
맛있는데? 왜 맛이 없다 했지?
다른 사람들이 먹을 땐 눅눅했대.
바삭바삭한데?
바삭바삭거리는데? 근데 약간
튀김 옷 이렇게 싼 거 막 그런 것처럼 약간 그 밀가루 이렇게 좀 갈라진 느낌이었는데 얘는 완전 맞아. 별개 그냥 그거 같아. 뭔 말인지 알지? 응. 맞아.
네, 그래도 좋아요.
난 둘 다 좋아.
그러니까 원래 반스라고 이렇게까지 바삭한 음식은 아니잖아.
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얘는 기름이 느껴질 정도로 바삭하게 튀겨진다.
오, 어머, 어머머.
그래도 이번 출장은 로컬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내 맨날 갇혀 있었지.
맞아. 아씨, 나 왜 이렇게 젓가락질 못해. 빨리 먹고 싶은데.
나는 지금 입 안에서 하나로 합치고 있어.
그건 나쁘지 않다. 아, 나 매운맛 소스 사갈까 보다. 맛있어. 약간 칠리도 아닌 것이, 아, 칠리지? 칠리인 것이?
소스 팔아?
응.
응, 진짜?
응, 마트에서. 진짜 맛있어.
맛있다.
여기 튀김 맛집이다.
이거 밥도 맛있었을 것 같아.
응.
응.
기름 맛집? 오늘의 세 번째 카페. 되게 한국에 없는 거 맞는데?
그지?
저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뭔데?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어, 그래?
이거 코코넛이야. 여기는 선셋타운 필수 코스입니다. 이게 콜드브루고 이게 디카페인. 이거 검색해보자. 여기만 있는 게 맞는지. 맞는 거 같지 않아요? 어머, 그냥 막 던져주고 그냥?
어머머머. 어머머, 맛있겠다. 왜 때려? 어머머.
여기 빨대도 좀 특이한데? 얇아. 얇고 단단해.
시원한가요?
맛은 똑같군.
얘도 우리 올려?
맛있다. 코코넛 너무 좋아하는데.
대표님이 맛있는 거 많이 왜
말 잘해주지 마요. <laughs> 아, 촉촉하고. 아니, 브라우니도 맛있어요.
많이 안 단데 맛있어.
맞아.
아, 와, 살겠다. 음료수를 몇 잔을 마시는지. 갈증나고 당 떨어지고 먹는 데 시간을 안 쓰고 빨리 에너지를 충전해야 되니까.
일단 그냥 쭉 하고 이게 나와야 돼. 이게 나와야 돼.
맞아요. 씹을 그게 없어. 진짜오? 진짜오? 하나 사고 싶다 얘.
사고 싶다. 얼마지? 얼마인지 보고.
얼마? 42만 동. 21,000원.
21,000원? 아, 여기 물가치고 비싸긴 하네.
일정이 얼추 끝나서 지금 마트에 양식 사러 왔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28!
한 28분.
28분으로 <laughs> 볼 수 있을까? 정말 크다. 지금 이렇게 가방을 꽝 묶어주십니다. Thank you. 코스트코야 여기가? 거의 그 급이야. Zero. What is zero? Are you zero? 일단 두 개 먹어볼까? 언니 안 제로인 거 먹어볼래요? 세주. 오늘 한 잔 땡기면 안 돼요? 너 일로 와!
술 대신 이걸 허락한다.
아파트 아파트. 썩은 빌라 썩은 빌라 썩은 빌라. 귀여워. 일진꽁. 뭐 하지? 뭐 하지? 뭐 하지? 뭐 하지? 아, 뭐 사지? 뭐 사지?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거는?
감자칩.
어, 나도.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다. 치즈. 구매 명분이 충분하지 않습니까? <laughs> 레이즈 레이즈. 안 먹어본 말 나와라. 이거 안 먹어본 거 아니야? 하나만 샀다가 후회했던 그건가?
그러면 지금 두 개를 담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아, 고민돼. 고민되면 그냥 둘 다 사자. 히히히 히히히히. 비비비비비비비 미친. 달고 파란지 맞지? 너 내가 아는 애 맞지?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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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일단 이거 사. 어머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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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이거 뭐야? 무슨 맛이야?
몰라. 몰라. 사실 둘 다 별로야.
아, 그래?
근데 그거를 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근데 궁금하지?
어.
그러면은 내가 이거 해, 너가 이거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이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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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어머, 이거 해야 돼. 아니야, 해. 그냥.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진짜 맛있겠다. 얘는 <laughs> 요거트.
절대 둘 다 해. 둘 다 사.
얘는 진짜 맛있겠다.
어, 안 돼, 안 돼. 사, 사.
진짜 대박이다.
어머머, 어머머.
어머머머머. 다시 와야겠네 여기. 물도 사야 돼가지고 싼 게 불안해서 적당히 가격 있는 400원짜리로.
나 뭐해?
아, 됐다. 가자.
아, 뭐야, 먹고 싶다.
여기는 하겐다즈 더 싼가? 비싸다.
아.
영광의 무게. 이거 하나면 오늘 하루 피로가 싹, 싹, 싹 녹아내려.
맞아, 맞아. 잠깐만. 놀랍게도 1일차. 야, 잠깐만, 나 이거 벗으면.
10시 10분 귀가했고요. 제가 오기 전부터 코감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약을 이렇게 타왔습니다. 잠이 엄청 와요, 이거 먹으면. 출장하기 하루 전에 먹었다가 그냥 먹고 기절하고 밤에도 또 먹고 기절하고 몽롱하고.
퇴근 후 마일로 한 잔. Cheers. 이거 진짜 네스퀵 타먹는 맛이다. 물론 농도가 좀 연해요. 오, 세 병. 오, 녹차?
오.
이거는 뭐야? 슈가.
바닐라?
바닐라야? 색깔이 근데.
아니 근데 얘네는 맨날 바닐라가 바닐라색이 아니야. 아니야, 우리가 편견을 가진 걸 수도 있어.
아, 맞아. 바닐라가 꼭, 어?
<laughs> 바닐라가 화이트라는 그게 어딨어.
핑크일 수 있지? 이거 말차는 맞죠? <laughs> 어머, 그렇네.
노란색.
그렇네. 말차도 노란색이네. 아, 이거 나 초코인 줄 알고 샀는데 코코넛 요거트야. 오, 하얀색이야. 오.
왜 바닐라색이 거기 있어?
코코넛부터? 짠.
짠.
안 좋아한다면서요.
안 좋아해. 너무 맛있어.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한데?
아니야, 이거 너무 맛있어. 요거트 섞여서 그런가?
이거 섞여서 그런가? 상큼해.
코코넛이 향이 나고 요거트 맛이 조금 더 센 것 같아.
코코넛 향 요거트 맛.
오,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난 바닐라 먹어야지. 먼저 감미데이.
언제 두 개 먹었어, 너?
바닐라 약간 무난무난? 근데 맛있다.
얘가 뭐였지? 나 눈이 침침해진 것 같아.
진짜 세다. 그 향기가 엄청 세. 진짜 그 차 맛인데?
그거를 약간 응축시켜가지고 한 입을 질척하게. <laughs> 대중적인 바닐라에 먹어봐.
저 두 개는 다 먹었어요.
먹었어.
바닐라 싫어.
나도 이걸로 배부르기 싫은데.
버리자, 버리자.
<laughs> 버리자.
언니 말차 남았는데? <laughs> 패스 패스.
<laughs>
더 맛있는 귀여운 것들이 우리 기다리고 있다고. 짠.
기대되는데 기대가 안 돼.
누가 봐도 초코가 아니라는 게 정말. 로우 코코넛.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오, 개별 포장.
오, 오.
오.
쟤 먹을게.
부서졌어. 이렇게. 아, 이거 약간 맛있는 맛인데?
어머머머.
응? 벌써 이렇게 웨이퍼 롤이 이렇게. 어?
어머.
아까 먹은 짜조인데 짜조? 짜조 느낌? 맛있다! 어? 이거 먹어봤다. 이 커피 맛.
아는 맛인데? 얘 지금 커피 맛이 섞여 있나?
코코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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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죠? 이거 맛있다. 자정이 다 돼가는데 밖에 왜 이렇게 시끄러? 아, 근데 식감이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는 식감이다.
어머. 나 이거 잘 샀다. 나 식감 이게 더 승.
맞아. 뭔가 더 겹겹이 쌓여있어. 레이어가 한층 업그레이드.
어머. 어머. 어머, 대박이야.
이거는 맛별로 한번 사보고 싶다. 식감이 너무 좋아서.
저 영양자 조심해. 영양자, 영양자.
입으로 막아. 아니 근데 얘네가 좋아. 젤 포장이 되어 있는 게 되게 좋아. 쿠키 식감 같이 생겼네? 쿠키슈다.
응. 과자 버전 만주? 그런, 그지?
맞다.
그런 식감. 그러니까 겉은 약간 바삭한 건 맞는데 안에가
난 눅눅한 쿠키를 먹는 것 같아. 타로가 되게 별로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집에 가져가기. 아위바위. 지희 과장님 드릴까요?
난 맨 처음부터 그럴 생각이었어.
<laughs> 먹이고 반응 보기. <laughs> 좋아할 사람은 좋아할 맛인데
맛이 없는 게 아니라 근데 우리 취향이 아니야.
솔직히 난 이게 그냥 승자라고 봐요. 이거 무조건 걔 존맛일 것 같아.
어,
엄마 엄마 역시나 역시나. 와우! 이거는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나요.
뭐가 말차인지 까먹었어.
얘가 요거트, 얘가 말차.
이게 어떻게 말차야? 아, 선입견 선입견.
아니, 나
그거 같아. 리치 과일.
식감은 페레로로쉐.
요거리. 요거트가 난 더 맛있다.
나도 요거트. 근데 여기서 압승은 쟤야.
아, 뭔가 맛있는데 뭔가 조금 아쉽다. 그쵸? <laughs> 너무 기대했나? <laughs> 아무에게도 안 알려주고 내가 집에 가져갈 거예요. 뭘 사가겠어요? 예?
얘 압승.
예? 1등?
어, 압승.
맞아. 아, 솔직히 나 이거 초코 있었으면 좀.
아, 코코넛 요거트? 괜찮았어.
아, 맞아. 괜찮았어.
어.
근데 초코가 없어서. <laughs> 초코 무슨. 심지어 얘는 light sweet래요. 얘는 먹으면 살이 그렇게 안 찌는 애인 거지. <laughs> 원산지가 홍콩이었어요?
에?
Produce for Hong Kong. 어?
응.
Product of China? 1등. 아, 저 이거 2등.
아, 진짜? 내 2등.
이거 2등? 3등은?
3등은 없습니다.
헉? 이거 안 사요?
나 딱, 응.
뚜루루.
좀 달아.
달아서 좋은데? 당 중독자로서 실격.
사실 얘를 빨리 먹고, 이걸 빨리 먹고 싶었어.
단짠단짠 안녕. 따라라라르. 여기는 프리미어 레지던스. 이렇게 개수대가 있고요. 한 명은 여기서 양치를 할 수 있고, 여기 화장실. 개판이지만 여기 이렇게 공간이 나눠져 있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잠결에 부모님 칫솔로 양치를 했고요. 따라라라르. 거실. 지금 체크아웃 해야 돼서 짐을 싸고 있어요. 어제 먹은 과자의 흔적. 여기 창문 넘어가면 안방. 짠. 굉장히 폭신폭신해서 잘 잤어요. 한 번도 키지 않은 TV와 TV가 두 개구나 생각해보니까.
TV 있었어?
그니까요. <laughs> 화장대. 그리고 view는 아주 그냥 별거 없지만 짠! 원래 여기 수영장이 보여야 정상인데 저층이라 그런지 보이진 않아요. 괜찮아요. 출장이니까. 뚜루루루루. 진짜 대박 대박 좋다. JW 존나 원해. 진짜.
욕한 거 아니지?
<laughs> 이거 welcome 이건 우리만 주는 건가? 우리 VIP?
이건 아닌 것 같아.
과일. 와.
아,
화장실은 여기 현관문 앞에 이렇게 있고, 욕실은 이렇게. 와 진짜 와 목욕 한번 해줘야겠는데? JW 최고. 문 열고 나가면 어머나 밖에 행사 중이라 조금 시끄러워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 멀리 수영장이 살짝 보이고 beach. 비록 수영장에서 수영할 시간은 없지만 말입니다. 입장하면 welcome drink를 주십니다. 어머니는 still water를, 저는 sparkling water를 선택했습니다. <laughs> 포커스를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버터 두 종. 우와, 너무 예뻐, 뒤에. 저는 오늘 커피도 흘리고 너무 정말 많은 일을 했기 때문에 대표님이 이제 맛있는 건 사 먹으라고 이제 해주셔가지고 비싼 밥 먹으러 왔습니다.
내가 뭐라거든.
인당 얼마짜리라고? 10철. <laughs> 짠. Beef. 진짜 맛있다. Tuna.
<laughs> 내 tuna. 여기 깨끗하니까 주워 먹으면 되지 않을까?
진짜 역대급 맛있다, 이거.
아, 진짜? 죽길 잘했다.
어떻게 참치가 이래? 뒤늦게 손을 닦아본다. <laughs> 아, 지저를 지켜. 이거는 뭐라고 했죠?
까먹었어.
저는 아예 못 알아들었어요. 이거는 콩일까?
뭐야, 어때?
헐, 이게 뭐지? 먹으면서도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입에서 사라졌어.
뭐지?
뭐지?
Yeah, let you enjoy.
Thank you. 진짜 이번 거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 두 번째 접시. 버터 요만큼을 싹 발라가지고. 어때? 이게 무슨 potato 빵이라고 하셨는데 빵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 아니, 이 집 베이커리 잘한다니까? 겉이 되게 딱딱하고 바삭한데 안에 너무 퐁신퐁신해요. 버터도 맛있어요.
진짜 한 입만 먹어보고 싶다. 빵 남은 거 싸줘라.
사주라. 이거 먹어볼게요. 어쩌고저쩌고 케이크랑 flower. 웅장한 브금과 함께. 뭐야? 어? 뭐예요? 근데 언니 말대로 소시지가 들어간 것 같은데 디저트인 줄 알았어요, 사실. 아니네. 완전 식사구나. 소시지인 것 같아.
나 충격 먹을 말 하나 해줄까?
뭐요?
나 배불러.
헉, 진짜? 어떡해?
아니, 먹을 수 있어.
이번 게 메인일까? Fish 어쩌고라고 합니다. 위엔 또 꽃이 올라가 있어요. 이거는 감자인가? 어떻게 이래? Local fish.
약간 졸려가지고 점점 어디로 넘어건지 잘 모르겠어요.
텐션이 점점 떨어져. 맛은 있어.
응, 맛은 있어. 잘 분간이 안 가네.
여행으로 푸꾸옥은 한동안 안 올 것 같긴 한데
한동안? 난 평생.
여기는 다시 오고 싶다. 맛있어.
맞아.
예뻐.
맞아. 여기 약간 카오야이 그런 느낌인가, 여기가?
인터컨티넨탈?
예.
빌 벤슬리 디자이너가.
아, 같은 사람이랐지?
응.
오. 아.
졸리지 너.
아까 씻고 진짜 한 10분인가 침대에 누웠었는데 그대로 잠들 뻔했어요.
들어가서 초콜릿 안 먹고 잘 거야?
아, 먹고 바로 살 거예요. 디저트 같이 생긴 게 나왔는데 이게 칼 왜 나온 건지 스테이크가 언제 나오는 건지 궁금하네요.
생강 같은 맛이 나는데 그게 이건지
아, 향기에서 났어.
여기 아니면은 가루처럼 들어간 게 생강일 수도.
근데 너무 시원해서 맛있다.
응.
진저라고 뭐 안 했는데? 뭐지?
이름이 다름.
아니야.
아니요? 아저씨 들었네? 그래.
아, 생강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한 방울만 들어가도 바로 막 느껴진다 하대요.
응.
시원해. 잠깨기.
어, 나왔다.
Yes. I like on this.
와.
This is the truffle mushroom.
와, thank you. 와, 스테이키. 나, 야. 와, 트러플 향이 진짜 여기까지 난다. 미쳤다. 보나마나 맛있겠지 뭐.
먹고 울지 마.
너무 맛있어서?
응.
<laughs> 진짜?
울지 마, 진짜.
알았어. <laughs> 맛있다.
울 정도는 아니구나.
진짜 맛있다고 울질 않잖아요, 사람이. 와, 진짜 진짜 야들야들하게 잘 구웠지? 와, 빨간 것 봐. 아, 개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푸꾸옥에서 스테이크라니. Thank you.
He's the master.
아, 진짜.
Good evening, my name's Danny. I will be back.
I will be back. 다시 온대. 빨리 먹자. 빨리 먹고 집에 가자.
White chocolate, dry coconut, hazelnut.
아, a little bit, please. Thank you. 와.
And we also have the canelé, berry jam, and white chocolate.
와. 이제 아무도 없어서 저분들이 우리만을 위해 연주하고 있는 거잖아. 우와, 뭐야 이게?
뭔가 신기해. 근데 너가 안 좋아하는 맛이 잠깐 날 수 있어. 약간 화한?
조금 생강인가? 고수인가? Happy holiday. 맛있겠다. 응.
포장해주면 안 되나?
어떻게 먹어 그리고? 왜 이렇게 높은 곳에 있어? <laughs> 아, 이렇게 먹는 거네. 까눌레.
밤 10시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지만 배달 자신이 있다.
기절할 예정. 짤리. 맛있어요. 크런치가 씹혀. 맛있다.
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소리 봐, 소리. 헐, 이거 다크초코 완전 고급지고 맛있어. 맛있어. 어우, 달아서 못 먹겠어, 이제. 왜요? 왜요? 홀리데이. 아, 배불러. 아, 진짜 뒤질 것 같아. 밥 먹고 왔는데도 왜 이렇게 일하고 온 것 같냐? 저 되게 빨리 먹었다 생각했는데 2시간이나 흘렀더라고요.
나도.
변압기인가? 그거 없어도 꽂을 수 있던데.
변압기는 원래 없어도 꽂을 수 있지 않아? 우리나라 거는?
아, 진짜요?
우리나라 거랑 똑같잖아.
프리미어 레지던스에서 굳이 변압기 꽂아가지고 <laughs> 거기다가 멀티 콘센트 꽂아줬었는데?
아, 진짜?
아, 맞다. 아, 변압기 열심히 챙겨왔는데? 이거 너무 예뻐 진짜. 어떻게 이런 곳을 1박만 할 수가?
1박이라고 해도 돼, 이거를?
<laughs> 0.2박.
여기야말로 0.5박.
<laughs> 아, 이게 맞아? 우와, 로즈 애플. 불고기. 짜조다, 짜조. 짜조. 여긴 빵이 정말 맛있기 때문에 빵을 싹 한 털어줘야 돼요. 혼동. 끔찍한 혼동. 짜조 봤어요? 짜조 이거 갖고 왔네?
응.
대박이야. 개맛있어.
빨대도 꽂아줄까, 한국오면.
회 뜬다. 아, 해시브라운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튀김도 잘 튀겼고 안에 감자도 퐁신해.
어. 여기 해시브라운 미친놈이야. 해시브라운이 진짜 나는 1순위였어.
빵이랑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
응.
현재 시각 7시. 아, 여기 진짜 빵 맛있어.
아니, 너무 맛있으니까 내가 자꾸 식탐이 생기잖아. 다 먹고 싶잖아.
맞아.
딱 가는데도 맛있겠지?
나트랑 멜리아가 맛있으니까 거기도 맛있을 것 같아.
응.
어제 너 잠들기 전에 기억나?
어?
나한테 뭐 얘기하고 잠들었나? 그랬잖아. 아, 그래요? 알겠어요. 이러대. 와, 어떻게 저렇게 진짜 한 5초 만에 잠들지? 5초도 안 걸린 것 같아. 진짜. 와, 축복받았다.
이거 원래 잘 자는데 출장에서 유독
아, 근데 어제는 진짜 내가 분명히 역대급으로 진짜 빨리 잠들어서.
토끼 잠드는 거 봤어요? 이렇게 막 하다 갑자기.
어제 너야. <laughs> 분명히 나랑 5초 전까지 대화를 안 한 걸 했는데. <laughs> 5분도 아니야, 5초. 와. 맛집이야.
응, 맞아. 아, 진짜 잘한다.
우리 이제 먼 길 가는데 빵 좀 싸주면 안 되나?
그니까. <laughs> 아, 추워. 날씨가 아주 춥긴 하다. 아, 추워. 제일 좋은 숙소에 가장 단시간 있게 하는 것도 심한 고문이야, 참. 저 아까운 케이크랑 과일들. 안녕, JW.
이렇게 야반도주하듯이.
See you. 3일차 기록. 두피 화상 때문에 대구리 정수리가 너무 아프다. 처음에는 누가 내 정수리를 개세게 때렸거나 아니면 내가 침대 헤드에 자다가 막 이렇게 박은 줄 알았어.
그래서 나보고 때렸냐고 물어본 거야.
고민했는데 보니까 화상인 거 같아.
알고 보니까 두피 화상이었다.
너무